자, 앞전주가 일과였어. 일과 요절 외울 줄 아는 친구. 암송했던 친구. 일과. 아, 사랑이! 사랑이가 한번 일과 일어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과 한번 해봅니다. 시작. 어, 그래요. 조금 더 생각해 보겠답니다. 저 손 들고 있는 형아, 은유. 아멘. 내 선생님 중에 혜련 선생님 일어나서 다시 한번 맞는 거 한번 해보실랍니까? 예. 아멘. 올해부터는 요절 외우기로 했죠. 지금 다 요절 외웠는데 어, 여러 사람 앞에서 일어나서 하려니까 힘들지요. 어, 요절 붙여놓고 계속 외우고 있지요. 어, 좋아요. 오늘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외웠던 은유 오빠 형아에게 선물 줄게요. 아, 선생님, 선생님은 조금 이따 한번 안아드릴게요. 아유, <laughs> 아, 예, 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 이가 할 건데 제목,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한번 해볼까? 시작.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라. 어, 주권, 절대 이렇게 말해 나왔는데 어떤 말인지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하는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이에요. 자, 신약 성경 로마서 한번 찾아볼까? 로마서 신약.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졌는데 우리는 지금 신약에서 볼 거야. 뒤쪽으로 가면 되겠지. 성경책 뒤쪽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할 거예요. 자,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다 찾았나요? 어, 다 찾은 친구 아멘. 좋아요. 삼십삼 절, 삼십육 절 짧아요. 네 절밖에 아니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쭉 같이 읽을 거야. 어, 다 같이 읽을 거야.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큰 목소리로 손으로 짚어가면서 또박또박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우와 선생님 어, 제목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거야. 제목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라. 여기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나온다. 어디에 나오냐면 오늘 우리가 한번 더 외워야 하는 말씀이야. 오늘 이가에서 외워야 하는 말씀. 다음 주에는 외울 말씀이 몇 개일까? 두 개야. 앞전 주, 이번 주 같이. 자, 오늘 외워야 할 말씀이야. 눈을 크게 뜨고 이미 마음에 머리에 같이 어, 기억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 함께 읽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는 만물이 이 세상 온 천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있어. 그분이 누구야? 하나님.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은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영원토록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은요 절대 주권자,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 권리를 가지고 있는 분, 그리고 영원토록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분이에요. 어, 영원토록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라고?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 온 세상을 만드신 분, 어, 우리는 없지만 영원토록 계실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이 왕이시구나. 아, 하나님이 영원토록 이 세상을 다스리시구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한번 할 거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목소리 있어 없어? 목소리 나오죠? 목소리 나옴이 감사함이야. 어떤 사람은 목소리를 내려고 아무리 해도 목소리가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 그 나오는 목소리로 다시 한번 할 거야. 큰 목소리로. 근데 어느 반이 더 크게 해야 되냐면 삼 학년이 더 크게 해야 돼. 전도사님이 삼 학년 앞에 서 있잖아. 그러니까 삼 학년이 다 큰 목소리로 눈을 크게 뜨고 큰 목소리로 다 같이 다 같이 해볼 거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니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와, 너무 잘했어요. 잘했다는 박수로. 한 명 안 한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를 위해서 나중에 마지막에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요, 혹시 우리 속담에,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혹시 들어봤을까? 사춘이? <laughs> 아니요, 사춘이 아니고 오늘 전도사님은 이 속담 가지고 나왔어. 자, 속담이 뭐라고? 우물 안 개구리. 혹시 이 속담의 뜻을 아는 친구? 모르지요. 알면 안 돼. 우물 안 개구리라는, 어, 개구리가 어디에 있어? 우물 안에 있어. 그래서 개구리는 하늘도 또 물의 깊이도 어디밖에 안 보일까? 맞아, 우물만큼밖에 안 보여. 우물 그 동그란, 아, 하늘도 저 우물밖에 안 되구나. 아, 물의 깊이도 바다의 깊이도, 아, 이, 이 우물의 깊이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말로 뜻, 뜻으로 이게 뭐냐면, 좁은 세상에 살면, 좁은 세상에서 사는 사람은요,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내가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그걸 비유해서 우물 안 개구리다라고 이런 속담이 있어요. 혹시 친구들 중에 어, 전도사님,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알 건 다 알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니면 어, 전도사님, 저는요 어른이 되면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아마 그런 친구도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고 공부로 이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어른이 되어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은요 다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어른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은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오래 살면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 우와, 아, 이백 살까지 살았던 사람은 어, 구약 성경, 성경의 사람들 말고 지금에 사는 사람들로 이백 살까지 살았던 사람은 텔레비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아. 근데 백 살, 백 살이 조금 넘었던 사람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 맞아요. 사람은요, 태어나서요, 아주 아주 오래 살아도 백 살? 그래서요, 어쩌면 사람은 이 속담처럼 평생 우물 안 개구리처럼요, 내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내가 최고야! 라고 생각하면서 어, 사는 것일 수도 있어요. 살아갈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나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렇게 살지 않으려면, 그러면 나는 어디에다 목적을 두고 살아야 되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이런 고민이 있을 건데 이런 거에 대한 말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나는 어디를 보고 살아야 되지? 그 말씀이 어디에 나왔냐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나왔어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고 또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이 사람을 알까요? 이 사람은요, 바울이에요. 안 넘어간대요. 한 번만 엔터 쳐주실래요? 네, 이 사람은 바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바울에 대해서 알아요? 우와, 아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시작! 전도자! 오, 막 어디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 유경이가 손을 높이 들었어요.
어, 예수님이 어, 바울한테 어, 눈부시게
어, 그래요. 예수님이 바울한테 눈부시게 했어요. 예수님을, 예수님, 맞아요, 맞아요. 그 이야기도 있어요. 우와, 너무 멋져요. 어, 맞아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바울은요, 이스라엘 사람이었어요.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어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서 정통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어, 처음에는요, 지금 우리가 바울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헬라 이름이에요. 헬라 이름 바울을 쓰지 않았어요. 히브리, 히브리식으로 유대 이름 사울이라라고 이렇게 썼어요. 근데 사울은 어디에서 태어났냐면요, 그 사울은 다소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세계, 그 시대에 바울이 살았던, 사울이 살았던 그 시대의 세계 공유, 공호, 공통어, 어디를 가도 이 말이 통하는 그리스어를 너무너무 잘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냐면, 맞아요. 태어났는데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영어를, 세계 공통어인 영어를 엄청 잘하는, 이렇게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 그리고요, 그때의 사울은 율법 공부도 엄청 잘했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의 스승이었냐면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가말리엘 선생님이라는 그 아래에서요, 율법을 배웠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요즘 말로 말하면 사울은 어떤 사람이야? 엄친아야, 엄친아. 사울은 <laughs> 엄친아였던 그 사울이었어요. 근데 이런 사울이요, 눈의 가시처럼 아주 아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울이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사울은 정말 정말 미워했어요. 사울은요, 예수님이요 구원자라는 것을 믿지 않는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자 당연히 그냥 어 예수님은 흉악한 죄인이니까 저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돼 라고 생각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자 그 스데반이 죽어야 한다고 증인을 섰던 사람이고 또 그 스데반이 죽는 것은 당연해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그런 사울이 더 악한 거는 누구를 미워한다겠어? 예수님을 믿는? 맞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해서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어른이 되어서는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예루살렘의 교회에 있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무조건 무조건 잡았어요. 잡으러 다녔어요. 그래서 가두고 못살게 굴고, 그래서 이 사울 때문에요, 예루살렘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다 흩어졌어요. 여러 지역으로 많이 많이 흩어졌어요. 이거는 작년에 우리 친구들이 다 배웠어요. 그렇지요? 맞아요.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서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요. 그런데 사울은 그 흩어진 그리스도인들까지 어떻게 하려고? 잡으려고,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하려고 그 사람들을 잡으려고 떠났어요. 어디로? 다메섹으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도중에 유경이가 아까 말했어요. 뭐가, 뭐가 비쳐버렸다고? 맞아, 빛이 비쳐버렸어요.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거의 다메섹에 다 달았을 때 예수님이 사울을 만나주셨어요. 어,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요, 알게 됐어요. 내가, 맞아요, 제, 죄인이구나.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어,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때부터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다 라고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껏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면은 이제는 예수님을 만났으므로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또 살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결심하고 난 다음부터 이제 바울은 어디로 돌아다니려 했냐면 수많은 지역으로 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오는 게 아니라 그 수많은 지역으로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증거하면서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로 그는 완전히 변했어요. 어떻게 변했어요? 예수님을? 맞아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울은 변했어요. 바울은요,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전도여행, 우리가 바울의 전도여행에 대해서도 작년에 배웠지요. 일 차, 이 차 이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마, 맞아요. 그렇게 많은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많은 사람을 보았, 만났어요. 그러면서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바울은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왜 안타까웠냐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처럼 어, 그 많은 사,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처럼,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만나러 돌아다녀 보니까 그 사람들도 자기가 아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자기가 아는 것만 가지고 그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너무너무 안타까워했어요. 특히 바울이 전도여행을 다니는 지역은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들만의 철학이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들만의 사상으로 가득가득 다 있었어요. 특별히 로마 제국, 그 로마, 로마 나라의 수도인 로마에는요, 더 많은 사람들이 철저하게 자기, 어, 자기 것들을 따라서 생각했어요. 철학과 사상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요, 쾌락, 아, 이 세상에는 쾌락, 즐거움이 최고야 라고 하면서 쾌락을 주장하면서 다니는 사람도 있었고요. 어떤 사람은 금욕을 주장하는, 금욕이야. 어떤 것도 즐거움도 내 마음에 즐거움으로 느껴지는 것은 어떤 것도 하면 안 돼 라고 금욕적인 그거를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요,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물로 시작했어 라고 만물을 물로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고, 아, 칠은 행운의 숫자야, 십은 전능 완전수야 라고 주장하는 신비주의자, 그런 신비주의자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로마라는 그 도시에는요, 이렇게 자기의 철학과 사상을 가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바울이 편지를 씁니다. 로마 지역에, 로마 지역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뭐라고 쓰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이 지금 이들이 주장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다름을 알고 왜 교, 로마 교회 지역에, 로마 지역에 있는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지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씁니다. 하나님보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지식을 뛰어넘는 철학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무한합니다. 라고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편지를 썼어요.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 세상에 온 천지를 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 창조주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양했어요. 누구도 만드셨다고. 맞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사람도 만드셨다고 했어요. 하나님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온 세상을 만물을 다스리는 왕이세요. 어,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우리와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어, 사람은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고작해야지 백 살을 살 수 있어요. 백 살 조금 넘어서 이 세상의 사람들은 다 죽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기 전부터 계셨던 분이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온 세상을 다스리실 분이에요. 아멘. 어, 피조물인 사람이 만들어낸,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져서 피조물이야. 만들어낸 피조물인 사람이 만들어내진 어떤 불완전한 철학, 사상, 이 사상은요, 창조의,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는 비교할 수도 없어요. 비교한다는 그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이렇게 말하면서 이걸 로마 교회 지역에게 보내고 또 이렇게 지역에 보내면서 어떤 거에 대해서 말해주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말해줘요. 주권은 뭐냐면 주권은 이거라고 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권리, 가장 중요한 권리. 나 이거 할 수 있어요. 내 거예요. 내가 하는데 어때요? 이런 어떤 권리, 가장 중요한 것을 주권이라고 말해요. 사람들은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이 주권이 나에게 있다고 생각해요. 자신에게 내 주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착각하면서 나의 주권을 누리고 살아요. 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도 그랬어요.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어, 나의 주권의 주인은 나의 주인은 나다. 나에게만 있어 라고 그렇게 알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로 그 주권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다?
맞아. 우리를 만드시고 온 세상을 만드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 주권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께만 우리의 주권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바울은 말했어요. 바울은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누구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판단을 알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려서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뭘 드리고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셨다고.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 하나님의 판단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어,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은 이 온 세상의 만물에 지으신 분이 창조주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나요? 믿는 친구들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유일하신 왕이심을 믿나요? 믿는 친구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우리가 외웠던 말씀 요절이에요. 온 세상 만물의 창조주시고 주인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 세상의 모든 일은요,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에서 이루어지고 다스려져요. 아멘. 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왕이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해요. 여러분의 주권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나요? 인정하는 친구들 아멘. 그리고 무한하신 하나님은 유한하지 않아요. 어떤 거에 갇혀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고 어느 곳에 계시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무한하신 그 하나님은요, 그 풍성한 지혜, 하나님의 풍성한 지혜와 지식, 그 지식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은 믿나요?
믿는 친구들 아멘. 이렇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또 무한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거는 하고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안 하고 그렇게 순종해야 돼요. 욕하지 말아라, 부모님께 효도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성경을 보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또 하지 말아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돼요. 그렇게 할 친구들 아멘. 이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께 절대 주권이 있구나. 나의 모든 삶이 있구나. 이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이 한 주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두 손 모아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믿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혹여 어, 지금껏 살아오면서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어, 살아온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부터는 나의 왕이, 나의 삶이, 어, 나의 주권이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 하나님만이 절대 주권자임을 인정하고 기억하면서 이 한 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땅이여 찬양합니다. 온